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브이알 플래시라는 가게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한 세 번 와봤는데 일, 이 층만 봤는데 삼 층은 지금 점원분이 갑자기 삼 층에 있다. 근데 열쇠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다 해서.
어. 아리가또. 오.
우와.
우리 뭐 많이 사볼, 사보였나?
그러게요. <laughs> 저희 여기 갇히는 거 아니죠?
어.
우와, 스고이.
스고.
되게 희귀한 브랜드도 많이 있고 시중에서 판매하지 않는 옷들이 대부분 여기에 놓여져 있다고 하네요.
어. 어. 오. 살 수 있는 건 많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되게 멋있다. 다 모르는 브랜드야. 아, 와이자라. 오, fitting room이구나. 고어. 가자. 일 층 이렇게 평범한 store인데.
払いやすいのってロアとか
No, I don't speak Japanese.
そうそうそう。
오, excuse, sorry. 사십육만 원이네.
이거요?
아.
아, 한국 브랜드도 있어요. 이거 한국 가방이거든요.
아, 진짜?
오소이라는 이십 대 여성분들한테 진짜 인기 많은 데인데
어허. 세인트 페인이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빈티지 스타일의 옷이고 ready-made도 있고요. 세인트 소라야마. 우와, 되게 많다. 가격은 이십구만 원.
어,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한 사만에 생각했어요.
후드 캣?
이 street 이름. Cat Street?
왜?
Cat.
고양이가 많아?
그러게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여기 많이 스케이트보드 타고 그러는데 여기 스케이트보드랑 금지라 써있는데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여기가 바로 언디핏입니다.
언...
언디핏은 촬영이 안 될 거야. 예니상, 여기 어디죠?
여기는 라포레입니다.
어?
라포레라는 빌딩 안에 저희는 지알 팔 그레이스에 가려고 하는데요.
오, 어떤 곳이죠?
지알 팔. 지알 팔은 편집샵인데 소문에 따르면 기리보이가 좋아하는 지알 팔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왜인진 모르겠어요.
어, 어,
근데 지알, G랑 R이 기리보이잖아요.
길이.
그래서 그냥 사람들끼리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게 이 점 오 층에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 반층 내려가야 될 거예요.
네.
되게 street 패션이 많이 모여 있어요.
어, 여기 뭐야? 여기요.
어? 뭐야 이게?
촬영이 되나요?
그레이트풀 장소.
백십만 원이네요.
와, 육십 사이즈네요.
새 거야?
새거 같아요.
키스, 카오스, 크리스마스.
오.
아, 여기는 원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신발도 팔면서 자기 브랜드를 갖고.
ああいうスニーカーも売っているものなんですか？
あ、全部売り物です。
아, 판매하고 있는 신발이래요.
아, 네.
그리고 지알팔에는 유일하게 젠틀몬스터가 입점되어 있는 가게라고 해요.
일본에서 유일하게. 나 젠틀몬스터 쓰고 왔는데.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젠틀몬스터 되게 좋아해서 맨날 여기 와서 일단 써보고 한국 가서 산다.
아, 한국이 더 싸요?
십만 원 정도 차이 나요.
오, 진짜?
네.
아유, 진짜.
<laughs> 불쌍해.
제가 죄송합니다. 아, 지알팔이다.
지알팔 그레이트입니다.
와.
위에 빼고 싶은 거 말씀해주시면 내려주신대요.
아, 이거 다 리뷰 한번 했었어.
아, 진짜요?
예. 네.
대박. 장바구니도 있네요.
저건 좀 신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영 하나만 더 붙이면 한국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포스가 한국은 난리인데 여긴 있네요, 그냥.
맞아요. 일본은 그렇게 난리가 아닌가 봐요, 한국에 비해.
와, 이거 리넨 컬러. 옛날에 키스 에프엔에프로 나왔던 신발 초콜릿 포스도 있다.
어, 키티도 있고.
이거 벗겨가지고 염색하면 되게 예뻐요.
이거를 벗길 수가 있어요? 그럼 안에 뭐가 있어요?
예. 안에 또 다른 천.
아, 우와.
색깔이 다르게.
신발은 그리고 안쪽에 더 많아요.
아, 그래요?
그럼 바뀌었는데요?
어, 데어브릭과 아트토이로 바뀌었네요.
아트토이로. 우와.
일본이 역시 아트토이의 나라다 보니까 더 로우? 뭔데 백삼십만 원일까요?
이거 옷이.
헤론 프레스톤, 네이버후드 아웃도어 콜라보레이션,
우와. 스니커 박스도 있어요. 네이버후드에.
내부제.
네이버후드. <laughs>
여기 밑에가 다 이제 마르지엘라랑 리복 콜라보레이션들.
그리고 원래 여기가 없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 뭐가 생겼어요.
올드 잡지들이랑 아, 아, 음.
좀 야한 게 있는데. 십구 젠틀몬스터.
아, 나도 젠틀몬스터.
오. 오.
구십구 퍼센트. 아, 그 바조상.
음.
My best friends.
Oh, your friend. I know him as wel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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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범고래. You changed your shoelaces. That's cool.
This is ninety-nine percent.
Ah. Have you ever seen this sneaker? It's a Korean cookie house and Adidas collaboration. Seoul. So they have uh, eleven different uh, restaurants all around the world. So Seoul, we have 태극당. It's a logo. And in for Tokyo, the Bloody Angel,
아, 渋谷にあ る。
For the angel, yeah.
the bar, they made as well. So this is uh, cookie of the cookie.
<laughs>
<laughs> And you can rip like a cookie.
Like
<laughs> It's a concept. But Korean people does not really like this letter.
ああ、ちょっとダサいと思います。
아, 촌스럽다고 생각하는.
そういう人が。あ、まあ日本も。
日本語で書いてあったらみんな買わない。
そうですね。
뭐라고 해요?
일본어로 쓰여 있어도 일본인들 똑같이 생각할 거라고.
인기는 별로 없어.
아, 人気あんまない。まあまあまあ。
<laughs> 근데 나는 너무 예뻐서 신고 왔어.
아.
私は韓国の超有名な
평소에는 유튜브 촬영 잘 허가 안 하고 한국 분 중에서는 최초라고.
아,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완전히
진짜 옛날에는 상상도 못할 이런 샵에 사람이 다 한국 옷 입고 있고.
그러게요. 반말.
지방시. 나 이거 매튜 윌리엄스가 직접 편지 써서 줬어.
아, 그거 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가끔 보네요.
네, 근데 가끔 봅니다. <laughs>
일단 세인트 옷을 한번 보러 가면 좋을 것 같아.
아,
세인트 피어스. 근데 이게 뭔가 old한 느낌으로 하는 거가 되게 어려운 기술이라고 하는데 나 옷을 안 만들어봤으면 알 수가 없지.
어려워요. 아,
여기 있다.
와, 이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와, 나 이거 샀어요.
아, 귀엽다.
내가 옷 빵꾸 났으니까 깎아달라 그랬거든.
아,
더 놀라운 건 깎아줬다.
진짜요? 귀엽다. 이 하트 로고와 와우.
와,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아, 똑같은 건데 색이 다르다.
이거 뭔가 그 인형 접는 거 아세요? 종이 접는 거? 이거 이렇게 접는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아, 흑인, 백인, 황인.
우와.
예수님은 누구나 될 수 있다. Choose your savior.
와우.
너의 구세주를 선택하세요. 백만 원 지불하시겠습니까?
아니요.
<clears throat> 진짜 멋있다, 이거.
에헴. 음. 헉! reversible인가 봐요.
이거는 반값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게요. 하나로 두 개를 노릴 수 있는.
이런 사람이랑 쇼핑하면 안 돼.
<laughs> 근데 이거 얼마일까요? 와, 진짜 비싸다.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저라면 이거 두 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지, 난 이거 살 것 같은데?
진짜요?
이쪽은 여성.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컵이 너무 이쁜데요?
그러게.
진짜 예쁘다. 여기 와인 마시면 진짜 분위기 작살 나겠다. 이거는 레디메이드 의자 천삼백만 원짜리 의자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집에 의자 있어가지고.
에헴. 와, 전 없는데 이거 하나 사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laughs> 이거 너무 이쁜데요?
아, 네네네.
<laughs>
그레이트는 진짜 볼 게 많네요. 나이키부터 막 명품까지.
맞아요. 스니커나 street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오시면 눈 돌아가실 겁니다.
여기 어떻게 와요?
하라주쿠 라포레 지알 팔 그레이트로 오시면 됩니다.
아, 오늘도 안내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 짜네.
Get it on, get it on. Come on! One for the money, two for the show. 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에이, 에이. 아세세로 태어난 내 파파피언.